Welcome to HeyBear. 1월이 마지막 날입니다. 이 서울동마가 47일 남았습니다. 추가 보강 운동으로 이 맨몸 풀 스쿼트가 추가됩니다. 하체 운동을 헬스장에서 안 해주는데 이 중둔근 보강에 도움이 된다 해서 매일 100회 이상 할 예정입니다. 요즘 제가 이 보강만 외치는데 이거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뭐 장요근 lifting, calf raise, 등, 스쿼트 다 합치면 이 시간이 좀 걸리겠지. 하지만 개별로 놓고 보면 10분 내외입니다. 일상 속 짬짬이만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1월 마일리지는 410km로 마무리합니다. 솔직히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대부분 조깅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말 겨울을 안 좋아합니다. 지금 집인데도 손이 차갑고 아무리 껴입어도 강풍 불면 컨디션이 수직 하강합니다. 얼른 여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마라톤에서 2시간 50분 미만으로 들어오는 것이 목표입니다. 2월부터는 작정하고 지속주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성능 테스트를 할 대회입니다. 2월 26일 밀양 아리랑 마라톤 대회 하프, 3월 5일 성주 참외 마라톤 30km. 밀양 하프에서 1시간 20분 언더, 성주 30km는 페이스 4빵빵 2시간 언더. 이 두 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현실적으로 서울동마 250 목표는 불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성주 30km 대회가 끝나면 이 서울 동마까지는 고작 2주. 2주 동안 할 수 있는 것은 이 스피드 훈련 추가 외에는 없습니다. 당장 이번 주 목요일엔 24km 4빵빵 지속주 훈련, 일요일에는 트랙 2만m 지속주 훈련이 내정되어 있습니다. 2월부터는 좀 예민하게 몸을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만큼의 실력이 있으면 그만큼의 추악함이 있다는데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할 수 있는 거 해봐야죠. 근데 이거 맨몸 풀스쿼트 왜 이렇게 힘들지? 안 하던 걸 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어떤 고수에게 들은 얘긴데 이 조깅과 포인트 훈련만으로 얻을 수 있는 기록은 정해져 있는데 그 정도의 선까지 오른 상태에서 기록을 더 올리려면 그때부터는 자세 교정과 이런 보강이 병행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저는 서브 3도 해보고 작년에 여러 성취를 이뤘지만 현실은 엎드려서 등 보강 운동할 때 아예 올라가지도 않고 지금 이거 맨몸 스쿼트 하고 계단 내려가는데 다리 후들거려서 놀랐습니다. 예전에 무슨 침대 광고였나? 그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듭니다 이벤트. 식사, 조깅, 포인트 훈련, 자세, 보강, 신발, 그 외 수도 없이 다양한 작은 요소들이 한데로 뭉쳐서 원하는 기록을 내는 과정. 그게 목표 달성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말은 이렇게 해놓고 실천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목요일에 24km 트랙 4빵빵 페이스 진행하는 거, 이 다수의 영남권 크루분들도 두 바퀴, 한 바퀴만 함께 하고 쉬고 뭐 이런 형태도 함께 하자고 번개 공지했는데 참가자는 사실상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24km를 요즘같이 컨디션 엉망일 때 하이 페이스로 완주할지도 의문이고, 아직까지는 fun run을 지향하시는 분들께 이 사빵빵이나 페이스는 접근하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페이스인 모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해보고 그 1번 사리가 생기면 그걸 갖고 boom up이 될 테고, 아마 첫 술잔에 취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이 흐르고 보면 이것도 다 추억이겠죠. 지금 제 몸 상태는 20대 때보다 훨씬 좋은 상태입니다. 20대 추억하니까 생각나는 게 축제 기간에 전설적 누나가 있었는데 충남대 자과대 옆에 막걸리 동산이라고 있습니다. 축제 때 뭔 수업이야. 아침 11시부터 그 잔디밭에 앉아서 술을 마십니다. 문제는 그걸 이제 다음날 아침 10시까지 마신다는 거지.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저는 버스 끊기기 전 밤 10시 30분에 집에 가고 다음날 아침 10시 수업 때문에 그 막걸리 동산을 지나가는데 그 시간까지도 그 누나 거기 앉아서 술을 마시고 있더라고. 이 얘기가 지금 훈련이랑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논의도 하고, 지금 저희가 하는 훈련 내용이라든지 아니 뭐 한 달에 400km 뛰었다고 가족이나 회사 동료들한테 얘기만 해도 24시간 동안 술 마시는 전설적 누나보다 더 광인 취급을 받는 게 우리 러너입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일찍 자야겠습니다. 22화에서 봐요. 안녕.
올라올 때는 올라오고 쭉 더 내려야지.